이번 시간에 우리 대표 기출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출 십 번 문제요. 십 번 문제 보니까 이제 구매자 명단이라는 그 폼이 있대요. 자, 구매자 명단 폼이 지금 이곳에 들어있죠. 자, 요거 이제 더블 클릭 한번 해볼게요. 더블 클릭했더니 지금처럼 데이터가 이렇게 이제 떴습니다. 여기서 이제 문제 보니까 본문에 있는 모든 컨트롤에 대해서, 모든 컨트롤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이제 조건부 서식을 설정해라. 그렇게 이제 나왔습니다. 문제 보니까 배송 주소라는 필드가 있대요. 배송 주소가 지금 이곳에 쭉쭉쭉 들어있죠. 여기서 이제 종로구라는 요 세 글자가 포함된, 포함된 그 레코드에 대해서 글꼴 두께를 굵게 그리고 밑줄을 지정하시오. 그렇게 나왔습니다. 지금 여기 보니까 뭐 성동구도 있고요. 종로구도 있고 중랑구도 있고 강서구도 있고 노원구도 있고 동대문구도 있고 쭉쭉 섞여 있죠. 여기서 이제 종로구가 포함된 거, 포함된 것만 굵게 밑줄 집어넣으라고요. 자, 그럼 이제 일단은 디자인 보기로 먼저 들어가자고요. 자, 여기서 이제 디자인 보기 찍어주고요. 그리고 우리는 본문에 있는 모든 컨트롤에 대해서 할 거니까 요 눈금자 요거 이제 선택해서 우리가 싹 다 본문에 들어있는 컨트롤들 싹 다 선택해주고요. 그리고 이제 서식으로 이동해주면 되겠죠. 서식으로 이동한 다음에 우리가 조건부 서식 찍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 규칙을 만들 거니까 새 규칙 찍어주고요. 그때 이제 우리가 식으로 작성할 거니까 식이라는 거 요거 찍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써주면 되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배송 주소라는 그 필드가 있다. 그 필드의 값이 종로구가 포함되어 있다 그랬으니까 우리가 이제 만능 문자 써야죠. 만능 문자 쓸 때 우리가 앞에다가 이제 like, like라고 이렇게 써주고 그리고 쌍따옴표 묶어서 우리가 이제 형식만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별표 찍어주고 그리고 종로구 하고 이렇게 써주고 뒤에다가 이제 별표 찍고 쌍따옴표로 이렇게 닫아주면 됩니다. 해서 앞에 뭐가 오든 상관없다. 뒤에도 뭐가 오든 상관없다. 중간에 종로구 요 세 글자만 들어가 있으면 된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조건식을 써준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조건식 다 썼으면 이제 서식 지정해야죠. 서식은 이제 굵게 지정하고 밑줄 지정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이렇게 이제 선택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확인이요. 그리고 나서 또 확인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실행 한번 시켜보자고요. 양식 디자인으로 이동한 다음에 폼 보기 실행이요. 실행시켰더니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종로구라는 글자가 포함되어 있는 그 데이터들만 지금처럼 굵게 밑줄이 이렇게 이제 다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문제 풀어주면 끝이요. 자, 그럼 이제 이것도 다 풀었으니까 X 버튼 눌러버리고요. 저장하시겠습니까? 예 눌러주면 되겠죠. 그때 이제 제가 조건식으로 쓴 게 지금처럼 이렇게요. 배송 주소라는 내가 필드를 가지고 있다. 이 배송 주소에 종로구라는 세 글자가 포함된 걸 찾아라. 그렇게 해요. 해서 앞에 뭐가 오든 상관없다라고 해서 별표 찍어준 거고요. 뒤에도 뭐가 오든 상관없다 해서 별표 이렇게 이제 찍어준 겁니다. 이렇게 이제 만능 문자를 쓸 때는 앞에다가 우리가 뭐 쓴다? like 쓰더라. like요. 요거 이제 잘 기억하셔야 돼요.
이렇게 하면 이제 기출 십 번 문제 끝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기출 일 번부터 시작해서 십 번까지 문제 쭉쭉 풀어봤는데 이 열 개 문제 여러분들이 그냥 문제만 보고 풀 수 있을 때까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연습하셔야 돼요. 시험 문제 지금 우리가 풀었던 이런 유형과 비슷한 유형으로 이제 시험 문제가 나오면 절대로 틀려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꼭 반복 연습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